안녕하세요. 나나예요. 저는 엄마가 못생겼다고 못나나 하면서 못나나 나나가 됐어요. 감히 저한테 못생겼다 그러더니 우리 엄마는 더 못생겼으면서.
아, 유튜브 하기 너무 어렵다. 아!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도 영상 업로드를 하지 않으면은 십만 원 내기를 해가지고, 어, 지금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제 오늘이 몇 시간, 몇 시간이 뭐야? 한 시간? 남았나? 그래가지고 일단 영상을 찍습니다. 저는 회사 안 다닌 지 한 삼 년 정도 됐고요. 어, 마지막으로 회사 다니고 그만둘 때 다시는 회사를 다니지 않겠다. 그래서 이거저거 여러 가지 많이 해본 상태고요. 그리고 어, 그리고 지금은 고양이 세 마리와 토끼 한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어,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상담에 대한 거를 제가 돈을 꽤 많이 주고 배웠어요. 그런 것도 배우고 집단 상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상담을 배우다가 다 필요 없고 자격증을 원한 건 아니었고요. 제가 진짜 분노를 다스리고 이런 게 필요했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이제 동물이 필요하다. 동물로서 이제 나의 정신을 좀 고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양셋과 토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그건 차츰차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하, 저는 앞으로 막 다른 여자들처럼 막, 아, 예쁘게 이렇게 할 것 같진 않고요. 예쁜 건 고양이, 고양이로 하겠습니다. 요즘에 막 창업, 창업 다마고치? 이런 거 유행이던데 그, 어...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. 창업 다마고치가 되게 매력적이었던 게 실제로 돈을 공개적으로 하니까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진 않거든요. 물론 하는 일에 비해서 뭐 회사 다니는 거에 비해서 일을 별로 안 하고 돈을 벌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회사 다닐 때처럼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라, 아, 물론 열심히 해야죠. 근데 제가 회사 다닐 때 보통 어, 해 뜨기 전에 출근해가지고 별 뜨면 퇴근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다녔던 회사는 주말이 없었어요. 주말이 없었고 명절 때도 일을 했어요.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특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. 아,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십만 원 내기 때문에 <laughs> 영상을 어떻게든 시작을 하는 거고요. 왜냐면 제가 작년부터 유튜브 한다, 유튜브 한다 라고 말했지만 아직까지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어떤 애랑 유튜브 스터디, 근데 뭐 만나는 거 없고요. 그냥 업로드를 했는지 체크하는 스터디. 그래서 오늘 업로드를 하지 않으면 벌금 십만 원. 걔는 벌써 업로드를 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이러고 찍고 있어요. 하하하하하. 그런 거 있잖아요. 돈은 솔직히 시간 투자한 거에 이제 비례하는데 제가 시간 투자도 너무 안 하고 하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공개적으로 나 이거 할 거다라고 말하면은 돈을 많이, 아니 시간을 무조건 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쓰기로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나이가 벌써 되게 많은데 아하하하, 이거 나중에 지우고 싶으면 어떡하지? 일단 십만 원을 안 내는 선에서 일단 업로드를 빨리 하도록 해야겠습니다. 제가 두 가지 목표가 있어요. 첫 번째는 꼭 해야만 되는 거는 일단 돈 버는 거겠죠? 그리고 두 번째는 저의 마인드 컨트롤입니다. 저는 아직까지 좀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작년 연말을 되게 우울하게 보냈거든요. 그, 그게 우울하게 보내는 게 제가 분석을 좀 해보니까 저는 남들 앞에서 너무 밝은 거예요. 그래서 와, 쟤는 진짜 맨날 행복하고 쟤는 고생 한 번 안 해본 것 같고, 그냥 저는 그게 감정을 숨기는데 그냥 웃어요. 웃고 떠들고요. 제가 오버해가지고 막 너무 밝다, 너무 하이하다 막 이러면은 좀 애가 좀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, 좀 솔직해지고 싶었고, 결국에 유튜브를 함으로써 저를, 저에 대한 도전이죠, 스스로. 그리고 뭐 유튜브로 돈 버는 거는 솔직히 지금 기대 안 해요. 차라리 팔 년 전에 시작했으면 모를까. 일단 저는 남들이 뭐 열심히 하라 그래서 듣는 사람도 아니고 저에게 채찍질하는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 스스로 저에게 채찍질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합니다. 그게 두 가지가, 첫 번째는 돈 버는 거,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하는 거. 그거 이제 오늘 영상 찍었으니까 오늘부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공개적으로 나는 이것을 할 것이다. 그러니까 나는 꼭 할 거다. 그리고 꼭 해야만 하고요. 나 오늘 영상 업로드 하니까 십만 원, 십만 원 안 내도 됩니다. 저는 저 빨리 이제 업로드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